위에서 녹는 것보다는 조금 더 어취를 불편을 감소할 수 있는 이 장용성 캡슐을 소개해드리면서 크기까지 작아졌습니다.
네. 네. 요렇게.
캡슐 크기 비교해보세요.
네.
캡슐 크기가 이렇게 큰 오메가3 많이 만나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거의 새끼 손톱만한 크기의 40% 이상 작아진 크기로 만나보시니까 하루에 두 정, 목 넘기도 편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프로메가입니다.
네. 사실 건강기능식품 같은 거 특히 이제 오메가3는 아침에 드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아침에는 살짝 목이 잠겨 있기 때문에 요 캡슐이 되게 크면 먹기가 불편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아, 그쵸.
부담 없이 하루에 두 알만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꾸준하게 드셨을 때 여러분이 원하시는 게 분명히 있으실 거잖아요. 일반 식품이 아닙니다. 건강기능식품으로 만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능성까지 혈행 개선에 도움을 받아보시고 혈중 중성지질 개선에 도움을 받아보십니다. 건조한 눈을 개선해서 눈 건강에도 도움을 받아볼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도장 꽝 확인하셨죠? 자, 이 상품 여러분 꾸준하게 드시는 게 결국은 정답이시거든요.
네.
자, 오늘 1년치 구성과 6개월치 구성이 있습니다만 1년치 구성 혜택이 가장 좋습니다.
네. 네, 6개월치 구성, 반년치 구성 따로따로 구매해서 1년 채우시는 것보다 한 번에 1년 채우시면요.
예.
74,400원의 절감 효과까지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빨리 들어오시고요.
네.
1번 패밀리 구성으로 들어오시면 6개월분 선택했을 때는 19,900원대, 패밀리 구성은 13,000원대에 한 달치 가격도 조금 더 낮게 책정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 확인하시면서 우리 가족의 오메가3 생각하시죠.
네. 자, 하루 이틀 헬스장 간다고 해서 내 몸 몸짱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꾸준하게 여러분 뭔가를 섭취해 주시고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주셔야 건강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는 거니까요. 아무리 좋은 오메가3도 꾸준함이 없다면 의미 없는 거 아시죠? 꾸준하게 1년치 구성적 혜택 가장 좋은 구성으로 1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현대홈쇼핑 창사 20주년, 현대홈쇼핑에서 가장 큰 행사 5월 한 달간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그 기간도 이제 5일밖에 남지가 않았어요.
벌써 6월이에요.
그러니까요. 요 혜택까지 함께 하실 분들이라면 오늘 이 시간 꼭 함께 해주시고요. 자, 오늘 구성 두 가지 여러분 준비했습니다. 현대에서 1등하는 오메가3는 어떤 조건일까? 자, 여러분 딱 마음에 드시는 조건이실 거예요.
네.
1년치 하시던 6개월치 하시던 여러분 선택하시는데 1번이 혜택이 제일 좋네요.
네, 1번인 혜택이 가장 좋은 게 바로 1번 패밀리 구성이고요.
예. 네.
6개월치 구매를 했어요. 근데 나 너무 마음에 들어. 또 할래. 따로따로 그렇게 구매하시는 것보다 한 번에 들어오시면 74,400원 저희가 깎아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6개월분 선택하시면 한 달 가격이 19,000원대로 오메가3를 챙기시는 거고요. 12개월 들어오시면 한 달분을 13,000원대로 챙기시는 겁니다. 자, 저희 가격과 구성 혜택은 패밀리 구성에 몰아드렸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드릴게요.
맞습니다. 네. 아, 건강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좋은 혜택은 1번 구성이니까 1번 구성 쪽으로 꾸준하게 한번 챙겨가 보시고요.
네.
오늘 이제 목요일이죠.
네.
내일 금요일인데 왜 좀 그렇지 않으세요? 금요일 되면 뭔가 이게 자기를 좀 놓게 돼요. 뭔가 나가서 놀고 싶기도 하고 뭔가 친구들 만나서 좀 맥주도 한잔 하면서 저도 항상 금요일 보면 뭔가 좀 과하게 야식도 먹게 되는 것 같고.
그렇죠.
네.
주중에 고생한 나를 위해서.
뭔가 보상받는 그런 심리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물론 뭐 한 번 정도는 그렇죠, 우리가 이해해 줄 수 있습니다만 이게 주말을 계속 이어지는 경우도 되게 많고요.
네.
한 번 무너지면 계속 그렇게 반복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습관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죠. 이러다 보면 우리 혈관에 우리가 정말 필요하지 않은 그런 노폐물들 있죠. 아니, 혈관이라는 게 원래 되게 깨끗했는데 이 통로가 점점점 뭔가 쌓이고 막고 방해를 한다. 이 사이로 혈액이 지나가야 되잖아요. 혈액에 영양도 공급을 해야 되고 노폐물도 씻어서 내려 보내줘야 되는데 막히면 안 되잖아요.
네.
이렇게 막히고 막히고 막히다 보면 어느 순간 혈관이 터질 수도 있고요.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우리 혈관이 1m, 1m 수준이 아니에요. 지구 두 바퀴 반.
10만 킬로미터예요.
어마어마한 엄청난 길이잖아요. 이 사이에 뭔가 문제가 발생한다? 어휴, 생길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뭔가 몸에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신호를 보내주면 우리가 거기 대응을 할 텐데 신호를 안 보내줍니다.
네.
심뇌혈관 질환 환자 중 약 70%가 아예 사전에 인지를 못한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겠죠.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혈관 건강에서 멀려 오메가3를요. 세계보건기구에서, 캐나다 보건성에서, 미국 심장협회에서 꼭 챙겨 드십시오 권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꾸준하게 드셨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이거죠. 심혈관 위험률이 몇 퍼센트요?
36%나 감소를 한다는 실제 연구 결과가 존재를 해요.
10%, 20%만 해도 우리 먹어야 되죠.
그렇죠.
36%예요. 이러다 보니까 오메가3 꼭 드셔야 되는데 이게 어느 정도 우리 몸에서 합성이 되고 만들어진다면 좀 괜찮죠. 타협이 되죠. 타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체내에서 만들어지지가 않거든요. 반드시 식품으로 섭취를 해주십시오. 그게 바로 오메가3. 야, 오메가3 먹어야겠다.
네.
그래서 우리 부모님 세대, 저 같은 30대 꼭 오메가3만큼 필수로 챙겨 먹고 있습니다. 저도 아침마다 먹고 있어요. 근데 오메가3도 종류가 진짜 많죠.
그렇죠.
예전에는 진짜 숫자만 보셨어요. 함량 높은 거. 아이, 많이 들어간 게 최고지. 이런 생각 많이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효율성의 시대잖아요. 작은 거 하나를 먹더라도 효율적으로 내 몸에 잘 쓰이는 걸로 드셔야 되는데, 자, 그게 바로 차세대 오메가3, RTG입니다.
네.
알티지 오메가3. 이게 뭐가 다르냐면 안쪽에 분자 구조가 달라요. 자, 지금 자연 형태의 오메가3를 보고 계신데요. 똑같은 삼각형, RTG도 삼각형입니다. 근데 안쪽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이 다르죠.
같은 불포화, 불포화, 불포화만으로 이루어진 게 RTG고요.
네.
자연 형태는 포화, 포화까지 같이 섭취를 해야지 가능했던 거예요.
아니, 요걸 먹어야 되는데 이 불포화를 먹어야 되는데 자연 형태는 포화까지 함께 먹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분자 구조가 이렇게 불포화로 다 채워졌거든요.
네.
이러다 보니까 가장 좋았던 결과치가 이거죠. 생체 이용률이 올라간다. 몸에서 100이 들어갔을 때 90 이상, 100 정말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생체 이용률이 올라가고 체내 흡수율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게 바로 차세대 알티지 오메가3예요. 자, 그래서 이제 오메가3 선택하실 때 무조건 알티지 있는 걸로 알티지 오메가3로 챙겨 드시는데 알티지 종류 많죠.
네.
브랜드도 참 다양합니다. 다 장단점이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왜 이 녀석이 1등을 하는 걸까?
네.
1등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진짜 기술이 다르고 역사가 다르거든요. 119년의 역사를 가지고 사람의 생명을 구한다는 철학 일념 안에 자, 글로벌 사이언스 기업 DSM사 오메가3의 원료 판매 세계 1등 기업입니다.
1등.
그리고 종근당 건강 모르시는 분들 없잖아요.
네.
수많은 오메가3 제품 중에 현대홈쇼핑 1등이 바로 종근당 건강이고요.
1등.
무엇보다 TVCF에서 봤어요 하시는 분들 이정재가 선택한 그 제품 맞습니다. 자, 차세대 프리미엄 RTG로 저희 소개해드리면서 그리고 분자 구조에 따른 생체 이용률 아까 말씀드렸죠.
네.
제 역할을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할까요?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갖고 있습니다.
네.
기능성 원료인 오메가3를 가지고요. 자, 분자 구조가 굉장히 다양해요. 그중에서 가장 높은 생체 이용률은 알티지. 그러니까 알티지 차세대 이야기를 하는구나. 그래서 나는 섭취를 하는데 혹시나 나는 비린내가 나거나 불편하면 나는 잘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러시는 분들도 걱정 덜어보세요. 어찌 불편을 감소해드리는 게 바로 장용성 캡슐이거든요.
네.
위가 아니라 장에서 녹습니다.
네.
그리고 크기마저도 캡슐 크기가 굉장히 작아졌어요. 기존 자사 대비 40% 이상이나 작아진 정말 1.4cm 정도의 크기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먹을 때도 편할 거고요. 우리 어르신 분들도 목 넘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걱정 좀 덜어보셔도 됩니다.
먹는 사람의 입장까지 생각한 종근당 건강 알티지 오메가3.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1등으로 선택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캡슐 타블렛 형태로 다 넣어드렸습니다. 하루에 3번, 4번도 아니에요. 하루에 딱 한 번, 두 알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알 꾸준하게 드시게 되면 여러분이 원하셨던 그 결과값을 이렇게 기능성으로 약속을 드릴 수가 있어요. 혈행 개선에 도움을 받아보시고 혈중 중성 지질 개선에 도움을 받으시고 건조한 눈을 개선해서 눈 건강에까지 도움을 받아볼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자, 알티지 오메가3를 가져가시는데요. 꾸준하게 드셔야 되잖아요. 오늘 꾸준하게 그것도 가장 좋은 혜택으로 보시고 왔습니다.
네, 오메가3 나만 먹을래 하시는 분들은 이제 거의 안 계시거든요. 나도 먹고 아내 남편 서로 챙겨주시고요. 가족과 함께하기 때문에 따로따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한 번에 패밀리 구성 들어오시면 저희가 가격적인 혜택 몰아드릴게요. 74,400원의 절감 효과 받으실 수 있는 거 1번입니다.
네. 네.
6개월분 들어오시면요. 한 달분이 19,900원대, 그리고 11개월분 들어오시면 한 달 가격도 13,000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게 바로 알티지 오메가3입니다.
네, 혜택 가장 좋은 구성 딱 보이시죠? 1년치 구성이 가장 좋으니까 오늘 여러분 꾸준하게 챙겨 드십시오. 알티지, 이제는 차세대로 챙겨 드시고요. 어떤 걸로?
1등하는 오메가3 종근당 건강의 RTG로 지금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현대홈쇼핑 슈퍼 H페스타 가장 큰 행사 기간에 잘 오셨고요.
네.
이제 5월도 며칠 안 남았어요. 요 행사 끝나기 전에 오늘 종근당 건강으로 좋은 건강 상품도 구매를 해보시고 이런 행사 혜택도 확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사실 구성이 진짜 여러분께 선물인 것 같습니다. 오늘 1년치 구성과 6개월치 구성이 있는데요. 현대에서 1등하는 종근당 건강이잖아요. 오늘 이 구성, 1년치 구성이 가장 혜택이 좋다 말씀드릴게요.
네, 6개월 분도 물론 구성 안에 있습니다.
네.
그런데 6개월분 선택하시고 나중에 또 6개월분 선택하시는 거 같은 12개월인데 한 번에 12개월 선택하시는 게 74,400원 깎아가실 수 있는 효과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선물 같은 구성 1번이겠죠?
예.
자, 한 달분 가격으로 나눴을 때 6개월분 선택하시는 분들 19,900원대 만나보시고요. 12개월분 선택하시는 분은 한 달분에 13,000원대에 만나보십니다. 그런데 우리 건강기능식품인데 한 박스씩만 구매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 다 함께 하실 분들 패밀리 구성으로 많이들 들어오십니다.
맞습니다. 꾸준하게 드실 분들이 역시나 알아보시고 가성비도 정말 좋잖아요.
네.
1년치를 꾸준하게 드시는데 한 달에 13,000원대로.
그쵸?
내 건강에 해치는 데는 이 이상도 정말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치킨 한 마리 배달시키더라도 이게 그쵸 거의 2만 원 가까이 하잖아요.
그러네요. 그쵸?
배달료 붙이면 더 가격도 올라가던데 내 건강을 위한 상품입니다.
음.
한 달에 13,000원 꼴 투자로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예, 오메가3로 RTG로 챙겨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건강 얘기를 좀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이제 날씨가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그쵸? 여름 되면 뭘 제일 많이 먹게 될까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시원한 커피 같은 것도 많이 먹게 되고, 저녁 되면 시원한 맥주 같은 것도 많이 생각이 나요.
음.
근데 그냥 맥주만 먹나요?
네.
그러니까 고칼로리의 그 기름진 안주들도 함께 먹게 되잖아요.
안주들, 그쵸? <laughs>
그러니까 뭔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계속 그 먹는 걸로 많이 풀게 되는 것 같고, 또 이제 후식으로 또 차가운 팥빙수 같은 것도 먹게 되고, 아이스크림 같은 것도 먹게 되고, 이런 것들이 그냥 먹고 잘 배출이 되고 소화가 되는데 자꾸 우리 혈관에 있죠.
음. 아, 그쵸. 네. 음. 음.
뭔가 찌꺼기 같은 것들을 쌓게 된다. 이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야식 먹으면서 고기도 먹으시고 또 그냥 우리 음주만 하나요? 거기다 곁들이는 안주들이 대부분 고열량이거든요.
그쵸.
그런데 현대인의 식습관들이 대부분 이렇게 고질적인 식습관으로 변질되고 있다 보니까 이런 혈행 걱정을 요즘에는 나이 드신 분들만 하는 게 젊은 분들부터 꾸준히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혈관 사이에 뭔가 끼다 보니까 막히는 경우도 있고 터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찍부터 혈행 개선을 위해 섭취하는 건강 기능 원료 1등 오메가3.
그쵸?
이걸 여러분 꾸준하게 챙겨 드셨단 말이죠. 근데 단순하게 내가 몸에 좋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드시는 게 아니라 아예 세계적인 기구들에서 세계보건기구 WHO 아시죠?
음.
여기에 캐나다 보건성, 미국 심장협회, 유럽식품안전처에서 오메가3 꾸준하게 드십시오 섭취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이유가 있었어요.
여러분이 정답이었습니다. 자, 적정량의 오메가3, EPA, DHA를 꾸준하게 섭취를 했을 때 심혈관 위험률이 이렇게나 줄어들어요.
네. 무려 36%나 감소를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네.
100명이라고 하면 36명이 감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수치가 높다면 당연히 드셔야겠죠. 자, 그런데 이게 우리 몸속에 어느 정도 나온다면 하루 이틀은 좀 빼먹어도 괜찮겠지. 아예 체내 합성이 불가합니다.
네.
꼭 식품으로 섭취를 해주셔야 되는 게 바로 오메가3. 자, 그래서 예전에 어떻게 드셨습니까? 하루에 고등어 한 마리 정도는 꼭 먹어야 되지 않을까. 아보카도 같은 것들, 그래, 자연의 오일 좀 먹어야지. 물론 이거 다 좋아요. 이렇게 드시면 너무너무 좋죠. 근데 우리가 꾸준하게 식품으로 섭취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필요한 그 오메가3의 양을. 그래서 예전에 오메가3 챙겨 드실 때는 함량을 보셨어요. 무조건 오메가3 많이 들어있는 거. 네, 함량이 많이 들어있어야 그만큼 나머지는 뭐 버려지더라도 그만큼 쓰이는 게 많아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는 오메가3를 하나 선택을 하시더라도 함량보다는 얼마나 내 몸속에 잘 흡수가 되는지, 얼마나 내 몸속에서 열심히 일을 잘하는지 꼭 따지시거든요. 자, 그 여러분의 바람에 따라 만들어진 게 바로 오메가3 RTG입니다. 흡수를 높이기 위한 알티지 오메가3, 차세대 오메가3를 만드시는데요. 요 구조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연 형태의 오메가3는 이렇게 똑같이 삼각형을 이루고 있죠. 근데 이 안에는 포화 지방산 두 개가 붙어 있고 불포화 지방산이 하나 있어요.
네.
이 포화 지방산은 우리가 피해야 되는 나쁜 지방인 거 아시죠? 자, 그런데 RTG는 똑같이 삼각형을 이루고 있는데 안쪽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이 다르네요.
다 같은 불포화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알티지 분자 구조네요. 그러다 보니까 효율성이 더 올라가겠죠.
네. 말씀드렸죠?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이 가장 원하셨던 결과값, 생체 이용률이 올라갑니다.
네.
더 적은 양이 들어갔는데 더 생체 이용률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몸에 들어갔을 때 체내 흡수율도 올라간다는 거. 더 열심히 일하고 내 몸이 더 좋아하는 구조로 바뀐 게 바로 알티지 오메가3. 자, 이걸 여러분 어떤 브랜드로 만나보시냐에 따라서 똑같은 RTG도 결과가 다르겠죠.
네.
오늘 현대홈쇼핑에서 1등하는 종근당 건강의 알티지 오메가3 만나시는데 안쪽 들어가 있는 원료도 달라요. 네.
진짜 저희가 DSM사 하나만 가지고도 정말 오랜 시간 이야기할 수 있을 만큼 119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전 세계 오메가3 원료 판매 1등 기업이 바로 DSM사입니다.
1등. 네.
DSM사와 1등이 만났어요. 2020년에 현대홈쇼핑 수많은 오메가3 제품 중에 1등하는 게 뭐예요 하면 바로 이 종근당 건강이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CF 상품 보고 있는 차세대 프리미엄 상품으로 소개해드리고요.
네.
이정재 씨의 CF 속 그 상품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갖고 있어요.
네.
기능성 원료인 EPA 및 DHA, 이게 바로 오메가3입니다.
네.
분자 구조에 따른 생체 이용률, 다양한 분자 구조가 있지만 그중에 가장 높은 생체 이용률을 차지하는 게 알티지.
RTG.
지금 말씀드린 차세대 오메가3고요.
오메가3죠? 네.
무엇보다 위에서 녹기 때문에 어취가 조금 더 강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장에서 녹는 장용성 코팅 캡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취나 비린내도 조금 덜 하실 거고요. 무엇보다 섭취하셨을 때 이 캡슐의 크기가 작다 보니까 어르신분들이나 아니면 혹은 아이들이나 섭취했을 때도 목 넘김까지도 조금 더 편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먹는 사람의 입장까지 생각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종근당 건강이 1등하는 이유가 아닐까요?
네.
자, 1등하는 종근당 건강의 오메가3. 꾸준하게 드셨을 때, 아, 그냥 먹는 걸로 만족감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기능성까지 원하시죠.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일반 식품 아니고요. 건강기능식품이기 때문에 EPA 및 DHA 함유 유지되는 오메가3를 꾸준하게 드셨을 때 혈행 개선에 도움을 받으시고 혈중 중성지질 개선에 도움을 받으십니다. 건조한 눈을 개선해서 눈 건강에까지 도움을 받아볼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근데 결국은 꾸준하게 드셔야 이런 도움들 다 받아보실 수 있는 건 아시죠? 꾸준하게 드실 수 있는 가장 가성비가 좋은 구성이 어떤 게 있을까? 오늘 1년치 구성이 가장 혜택이 좋다 말씀드릴게요.
네. 네, 우리 가족 다 같이 그것도 꾸준하게 함께 하실 분들, 많은 분들 패밀리 구성으로 오세요.
네.
12개월 선택하시면 6개월, 6개월치 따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74,400원 넘게 절감 효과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예.
한 달 가격으로 나눴을 때 6개월분 구매하신 분들은 19,900원 정도 내시는 거고요. 또 12개월분 1번 선택하신 분들 한 달 가격 13,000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이 가격대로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1년치 하십시오. 지금 보시는 이 구성 한 박스가 한 달치거든요.
네.
12개월분 12박스 다 받아보시고 한 달에 13,000원대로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일반 식품 아닙니다. 건강식품 현대홈쇼핑에서 1등하는 오메가3 종근당 건강의 브랜드로 지금 가져가십시오. 자, 남은 시간 20여 초요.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자, 지금 현대홈쇼핑에서 현대 1등하는 알티지 오메가3 만나십니다. 1등하는 상품 맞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 너무 잘하셨어요. 현대홈쇼핑 1등 오메가3가 뭐예요? 바로 이 종근당 건강 알티지 오메가3고요.
예.
가격적인 혜택과 구성, 오늘 한 달 가격 13,000원대로 가장 좋은 가격은 12개월분 1번 많이 선택하셨습니다.
네, 1번 쪽 가장 혜택 좋으니까 꾸준하게 함께해 주시고요. 주문할 시간 좀 더 열어드릴게요. 저희는 여기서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함께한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머리, 어깨, 가슴, 무릎, 팔, 무릎, 팔. 사랑했던 사람이 날 차버렸을 때.